안녕하세요. 개발 완전히 좋아하는 게발여사였습니다. 여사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요거 제가 요거 다 죽고 이리 외목으로 키웠다 했잖아요. 요거. 근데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내가 이걸 다 감싸가지고 추워가지고 다 감싸놨다가 오늘 너무 날이 포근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걷어보니까 아유 세상에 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제가 한 포트, 두 포트, 세 포트 요거 외목으로 키운 거예요. 일부러 같이 이렇게 따로 한번 키워봤어요. 근데 같은 잎인데도 같은 종자인데도 이렇게 또 꽃이 달라요. 한번 보세요. 요 꽃이요. 이 꽃이 다르잖아요. 아이고 세상에 이거 한번 보세요. 그리고 오늘 당근에서 이게 참 저렴하게 나온 거예요. 이게 너무 예쁘게 꽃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가서 또 우리 일하는 옆이라 가지고 가서 얼른 또 가서 구입했어요. 근데 세상에 구입을 하고 보니까 얼마나 뜯어가지고 이렇게 삽목을 좀 잎꽂이를 했는지 이렇게 봐요. 아우, 세상에 이렇게 다 뜯었어요. 이게 꽃만 피는 줄기만 있지 다 이렇게 잘랐어요. 많이 안타까워요. 근데 이쁜 꽃을 이렇게 내뒀으면 이렇게 예쁠 텐데 왜 저래 다 잘랐나 모르겠어요. 다 잎을 뜯어놨어요. 요거하고 같은 저희 집에 있는 종자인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요건 조금 더 하얗는데, 예. 그러니까 제가 덮어놔가지고 이런 걸 몰랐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한번 날이 추워 놔놓으니까 못 피더니 이제서 이제 이렇게 피는 거 봐요. 아우, 이거 한번 보세요. 요거 근데 너무 예뻐요. 만날 보고 감탄하고 있어요. 제 유일한 친구고 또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내가 얼마만큼 사랑을 줄 수도 있고 그래요. 아유, 이거 한번 보세요. 이제 필라고 아직 피지를 못해요. 추워놓으니까. 근데 오늘 엄청 더워요. 지금 따뜻하거든요. 덥다기보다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아유, 이거 한번 보세요. 저는 거의 이런 작은 화분은 저면 관수예요. 이렇게. 이런 거는 큰 대봉이 있는 거는 위에서 줘도 되는데 이런 작은 거는 전부 저면 관수예요. 이런 거. 그리고 이거 한번 보세요. 야도 지금 좀처럼 지지가 않아요. 추워 놓으니까. 잘 피지도 않지만 한번 피다 그러면 잘 지지가 않아요. 근데 얘는 이상하게 다 시들었어요. 왜 이러지? 응. 근데 이상하게 꽃은 또 펴요.
잎선 줄기가 다 말랐어. 물이 많이 줬나? 그래가지고 화분대를 이렇게 지금 없앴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아우, 요거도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세상에 다 죽어가더만은 잎은 찌글찌글한데 이렇게 꽃이 폈어요. 너무 예쁘게 펴요. 고마워요. 얘들아 고마워. <laughs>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예. 고마워. 나에게 기쁨을 주고 내가 유일하게 너들한테 마음을 줘서 <laughs> 친구처럼. 그리고 이거 한번 보세요. 근데 요새 엄청 추웠잖아요. 근데 또 며칠 따뜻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잎 예쁘게 피었어요. 예. 아직 저희는 가지발선인장이에요. 전부 다 이렇게 피는 게. 아우, 너무 추워가지고 세상에 애들이 힘을 못 싣는 것 같아. 오늘 그래서 이렇게 다 한번 늘어나 봤어요 또. 예. 아유, 이것도 진짜 이렇게 보면 안타까워요. 이쁘게 화려하게 피는데도 전부 다 집어 뜯어가지고 이렇게. 아유, 세상에 사람들이 이렇게 야비해. <laughs> 저런 거 보면 너무 냉정한 것 같아요. 이게 식물이라 해도 저희가 사랑을 주고 이래야 되는데 세상에 저거를 그냥 꽃으로만 본 거지. 예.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노란 것도 아니고 흰색도 아니고 뭐 그래요. 예. 저 작은 거는 저는 전부 저면하고 화분을 이렇게 살짝 들어가지고 흙만 약간 올리고 놨어요. 그리고 위에는 약간 모래 얹어주고. 왜냐하면 이게 전부 다 잘못하면 죽을까 싶어가 애가 씨가 내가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봤는데 위로는 제가 아직 한 번도 물을 안 줬어요. 작은 거는. 큰 거는 어쩔 수 없이 밑 울어주지만은 작은 화분은 전부 저면 관수하고 있어요. 아유, 오늘도 행복하시고, 아유, 지금 감기가 지금 또 이렇게 날이 이래 따뜻한데도 감기가 너무가 심하다 하네요. 감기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그리고 저 게발여사도 좀 많이 좀 봐주세요. 고마워요.